진리는 언제나 단순합니다. 하지만 진리를 전하는 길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은 뒤 곧장 모든 진리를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우리 수준에 맞게 천천히, 다르게, 때론 비유로 돌아가며 말씀하셨습니다. 법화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부처님은 한 가지 큰 인연을 따라 세상에 오셨으니 중생이 부처님의 지혜를 열어 깨끗한 마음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 법화경에서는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부처님은 방편의 힘으로 중생에게 부처의 지혜를 설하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방편이란 진리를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의 상태와 상황을 고려해 적절한 방식으로 안내하는 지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에게 뜨거운 불을 설명할 때 뜨겁다는 말만으론 부족합니다. 때로는 아야 할 수 있어, 위험해, 조심해 라고 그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꾸어 말하죠. 부처님은 중생이 바로 알아들을 수 없는 진리를 그 사람의 능력, 상태, 업식에 따라 천 가지 모습으로 나눠 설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자비이자 법화경이 말하는 가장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진리는 어쩌면 단 하나일지 모르지만 그 진리를 전하는 길은 사람의 수만큼 다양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고통 속에 있고 누군가는 스스로를 믿지 못하고 누군가는 아직 질문조차 할 준비가 안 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부처님은 가장 어렵고 깊은 진리를 가장 쉽고 다양한 언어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방편입니다. 그것이 자비입니다. 진리는 돌아서라도 전해야 한다. 그것이 자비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